형들 망령. 아니 아니 포션 하나 사고 나가는 게 어딨어. 아, 지금 케일도 저거 케일 서포터 지금 대회에서 나왔대가지고 형들 지금 하는 것 같은데 저거 말도 안 돼 형들. 저거 솔직히 해가지고 어. 아씨. 알겠습니다 형님들. 형님 레드 도와주십시오. 레드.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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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왕밤빵.
아, 망했다. 형님들 조졌습니다. 아씨, 운전 실수라니. 아, 형님들 jungling 이거 초반 jungling 너무 조져버렸네 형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아, 괜찮습니다 형님들. 그래도 잭스 정글 형님들 솔직히 이거 무방하거든요 그냥. 아! 아! 진짜 에바거든요 형님들. 아, 제발. 아! 아, 에반데 형들 이거.
헤헤.
오, 사, 삼, 이, 일. 미드 한번 찔러주겠습니다 형님들. 나이스 형님들 지렸습니다. 냠냠. 오케이, 지렸다 형들 이거.
따봉!
나이스 형들. 제 반응속도 보셨죠?
나이스 형들 지렸다. 와, 이거 이게 브론즈 피지컬, 아 이게 실버 피지컬이냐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아, 아 형들 솔직히 이거 진짜 지렸다. 내가 한 거지만 여기까지만 얘기할게. 아, 아 전령 풀었어야 되는데 여기 일단 대기하고 갑니다. 아, 아 진짜 에바예요 형들 이거. 형님들, 형님, 형님 전령 풀겠습니다. 아, 아 잠깐만 진짜 씨. 다 왜 여기 있는데. 말 안 됩니다 형님들 이거. 아, 블루, 블루가 없어서 그랬어. 아,
개새끼야!
이거 욕 먹고 형들 이거. 아, 제드 형님이, 아 오케이. 아무도 안 오겠지? 아, 나이스입니다 형님들. 어, 아, 나 왜 뒤로 써? 나이스. 아, 까비 아깝습니다. 제가 뒤로만 안 썼어도 이긴 거였는데. 아, 저 집 가서 템을 사오겠습니다 일단. 근데 저거 애쉬가 선을 넘었거든요 형들. 아, 잠시만요. 이건 아니거든요. 아, 망했습니다 형님들. 집에 갔어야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아, 케이 궁 아깝다. 저런 애한테 왜 써주지?
헤헤.
아, 뭐야. 왜 가서 맞아줬어. 아니. 오케이 형님들 좋았습니다.
아, 제발. 아, 제발요. 아, 이거 말 안 되거든요. 이거 솔직히 해가지고. 아, 형님들 조진 것 같습니다, 이거.
아, 안 돼!
형님들! 지렸다. 와.
따봉!
형님들, 천구백, 천구백. 와, 씨. 형님들, 지렸습니다. 이거 게임 끝났거든요. 아. 지렸습니다. 형님들, 게임 끝났어요. 지렸습니다. 형님들, 이거 끝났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살려주세요. 오케이. 버텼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들. 저 체력 이제 다 찼습니다. 아, 게임 끝났죠, 형님들. 아, 정글 차이 오졌습니다. 아, 제 건데 이걸 제드님이 드시네. 정글 차이. 아, 지렸다.